예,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희 이제 농우바이오에서 간단하게 메가패스 고추 관련돼서 인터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, 원래 메가패스 고추를 재배하셨는데, 이 고추의 장점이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죠?
다른 종자 보다가 잎이 다른 거보다 까마.
네. 예.
감고 이 서는 크는 성작이 다른 거 좀 틀려.
예. 예, 예.
틀린 점이 뭐냐면은 다른 거는 가지 옆가지가 우측 좌측이 거전하승하는데 이거는 이제 우측 좌측이 거진 같이 이제 평균적으로 올라오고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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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초형이 가지런하니까 아무래도 이 유인 작업도 그렇고 재배 관리하기 상당히 용이하신 거.
그렇지.
예, 예.
이 그늘 밑에 그 층에서 꽉 달리고, 이 꽃이 제가 보기에는 이 마디가 짧으면서 꽃이 거진 한 40, 50개는 같이 피더라고요.
예. 네. 예, 예.
이쁘고,
하절부터 중간 위에까지 일률적으로 착과량이 상당히 좋다.
좋아.
예. 선생님, 그럼 혹시 요 메가패스 고추가 요 내병성 병에는 어떤가요?
냉도 딴 거보다는 강해요.
근데 확실히 다른 품종보다 바이러스나 칼라병이 강하다.
아, 강하지.
예. 그리고 저희가 방금 이제 건고추를 잠깐 이렇게 봤었는데, 건과 품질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이 카페가 밝아.
네. 예. 아, 그럼 상당히 색이 잘 나온다.
그렇지, 색이 달라.
예, 예. 안 그래도 뭐 홍초부터 해가지고 지금 건조까지 해가지고 상당히 이 품종을 이제 재배하면서 좀 만족하고 계신데, 이 품종을 어떻게 다른 주변에 재배하시는 분들께 권유할 만한 품종인지 뭐 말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?
아, 종자를 보통 이제 한 6가지, 7가지 이렇게 하는데, 대농을 합니다.
예. 네.
하는데, 그 중에서도 메가패스가 얘가 저는 제일 좋다.
네. 아, 예.
얘가, 예, 제가 이제 뭐, 아마 얘기했는 것도 친구들이나 선배나 그 제 밭에 아마 나갔다 갔어.
그러면 이제 주변에 많이 권해할 만한 품종이고. 예. 네.
그래 왔다 가면서 이 품질이 뭐라고 뭐는 묻기도 하고, 그래서 내가 어떤 때는 귀찮아 안 하고, 귀찮고, 이런 게
예, 예. <laughs> 작황이 오히려 너무 좋아서 좀 괜찮으신 거는.
있고, 그래, 제가 뭔가 짓고는 이게가 금년은 최고다.
예.
예.
아, 품종을 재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